네. 여러분, 삶이란 선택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우리는 늘 선택을 하죠. 근데 염려하지 말라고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렇게 중요한 선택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보다 중요한 선택들이 우리 삶 가운데 많이 있죠. 근데 굉장히 중요한 선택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평안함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편안함을 선택할 것인가, 이렇게 질문한다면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편안함을 선택합니다. 여러분, 편안함은 뭐예요? 좋은 차를 타면 편안하죠. 그래서 좋은 차를 사기 위해서 돈을 많이 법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버는 이유는요, 편안한 것을 구하기 위해서예요. 집을요, 좋은 집을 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편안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생을 잘 살펴보고 사람들을 잘 살펴보면 많은 것들이 편안한 삶을 위해서 선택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에서는 편안함이 아니라 평안을 선택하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결코 우리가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옷, 좋은 것을 먹을 때 평안이 있지는 않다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돈으로는 참된 평안을 얻을 수는 없어요. 결국 그 모든 것은요, 죽음이라는 것 앞에 다 무너지게 됩니다. 하지만 평안함이 있죠. 어떨 때 평안함이 있습니까? 내가 구원을 받았다면, 내가 천국 소망이 있다면 죽음 앞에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참된 평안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행복과 행운을 선택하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선택할까요? 행운을 선택합니다. 행운. 행운요, 무엇입니까? 예를 들면 복권을 사는 심리가 행운을 선택하는 심리예요. 복권을 사서 내가 한번 대박을 한번 터뜨려 보겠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편의점에 가거나 복권방 앞에 줄 서서 복권을 삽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것은 못해도 복권만을 사겠다. 그래서 투자하듯이 계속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행운을 잡기 위해서 도박에 빠지기도 하고요. 또 과도한 투자에 들어갔다가 그게 사기라는 것을 알고 낭패를 당하기도 합니다. 집안이 망하기도 하죠. 이것이 전부 행복을 버리고 행운을 선택한 결과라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은요, 우리 일상생활에 많이 있어요. 사소한 것에 행복할 수 있고요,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행운은 우리 일상생활에 많지 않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가까이 있는 행복을 무시하고 참된 복을 무시하고 행운을 쫓으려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선택에 바른 선택을 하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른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쁨을 선택하겠습니까? 재미를 선택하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재미를 선택합니다. 여러분, 일상생활에 많은 것들이요, 재미 위주예요. 재밌는 것들 위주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늘 우리 아이들이나 또 어른들도요, 재밌는 거 없나 물어봅니다. 애들은 게임 재밌는 거 없나? 프로그램 재밌는 거 없나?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요. 또 어른들은요, 세상에 재미있는 거 없나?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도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너희들이 나를 선택할 거냐, 아니면 세상을 선택할 거냐. 너희들이 더 중요한, 너희들이 생명과 복을 선택할 거냐, 아니면 죽음과 멸망을 선택할 거냐, 이렇게 물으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신명기 말씀, 신명기 10장 30장 15절에 보면 쉬운 성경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시오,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생명과 복, 죽음과 멸망의 길을 내놓았어. 그 두 길 가운데 선택을 하십시오. 예레미야 21장 8절 9절 말씀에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나 하나님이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니라. 예레미야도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했다라고 말합니다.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는데 어디로 가느냐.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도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거라. 멸망으로 가는 문은 넓고 그 길이 쉬워 많은 사람들이 그곳으로 들어간다. 그러나 생명으로 가는 문은 작고 그 길은 매우 좁아 그곳을 찾는 사람이 적다. 예수님께서 계속 알려주시죠. 좁은 문으로 가야 된다. 그 문으로 가려면 좁은 길을 가야 되는데 그 길로 가라. 사람들이 적다 하더라도 너희들은 그 길을 가야 돼. 그게 생명의 문이거든. 이렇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중요한 선택에는 중요한 책임이 따라요. 중요한 책임이 따릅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바른 선택을 위해서, 이런 중요한 선택의 바른 선택을 위해서는 분별력과 지혜가 필요하고요, 기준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 지혜와 분별력과 이 기준이 성경 말씀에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을 잘 알아야 돼요. 성경 말씀을 모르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다? 이것은 큰 오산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것은요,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진짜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근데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부터는 말씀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알을 때 바르게 갈 수 있다는 것을 꼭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선배들이 성경 말씀을 잘 알려고 노력을 했어요. 성경 말씀을 알아서 구원받는 건 아니지만 오직 은혜로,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거지만 그 말씀을 알 때 우리들의 삶의 선택에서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헷갈리면 안 돼요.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 한번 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애가라고 하는 것은 장송곡을 말하는 거예요. 죽었을 때 애곡하는 그 말을, 애곡할 때 죽은 사람들 애곡하는 노래 있잖아요. 장례식장 가면 옛날 때 제가 안동 지역을 가니까 장례식장에 곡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 사람들을 돈 주고 사온다더라고요. 그래서 베옷을 입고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우는 사람들이 있어요. 전문적으로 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것 같은 거예요. 애가를 들어라. 근데 이 백성들이요, 이 애가를 들을까요? 이 슬픔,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끝났습니다, 이런 슬픔의 노래를 들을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라는 거예요. 왜 그렇죠? 제가 여러 번 설교했지만 이 아모스 시대는요, 이 아모스 선지자가 사역했던 시대는 북이스라엘의 최고 전성기예요. 그 시대에 경제적으로 괜찮았고요. 땅도 북이스라엘 가운데 어떤 왕들보다도 가장 많은 땅을 차지하고 있을 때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볼 때는 괜찮게 살고 있는 때예요. 그때 애가를 부르라 했으니 너희들 끝났어, 너희들 끝났어 이런 노래를 부르라니 이 백성들이 잘 듣겠냐고요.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듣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하라는 거예요. 그게 진리이기 때문에, 곧 그 일이 올 거기 때문에 애가를 부르라는 것입니다. 2절 3절입니다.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우며 일으킬 자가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려졌다고 말해요. 중요한 것은요, 처녀가 죽었다는 의미는요, 죽을 때가 안 돼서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너무 일찍 망해버리는 거예요. 망할 때가 아닌데 망한다는 거예요. 왜요? 돌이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길을 선택하지 않고 죽음의 길을 선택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땅 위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날 것이냐? 전쟁에 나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1000명의 전쟁 나가면 그 10명만 남는다는 거예요. 100명만 남는다는 거예요.
10분의 1만 남는 겁니다. 그리고 100명이 행군에 나가면 10명만 남는 거예요. 이렇게 싸그리 전쟁에서 완전히 완패한다는 거예요. 철저한 패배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될 거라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고 아모스에게 애가를 불러서 노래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이 들려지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나에게 이런 말씀, 이런 애가가 선포된다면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마음에 부드러움이 있기를, 돌이킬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나라가 그렇게 해야 될 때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애가를 불러야 될 때입니다. 기도를 해야 될 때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이 아모스 말씀을 그 사람들의 말씀, 저 사람들의 말씀이 아니라 내 말씀으로 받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4절부터 6절까지는요, 하나님께서 살 길을 제시하세요. 너희들이 살 길이 있다. 아직 살 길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 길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라 하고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4절부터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찾으라 그러면 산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생명의 길이에요. 하나님을 찾는 것이 생명의 길입니다. 그리고 죽음의 길은 무엇입니까? 베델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 베델은 어떤 지역입니까? 여러분, 베델은요, 옛날로 보면 굉장히 유명한 장소예요. 야곱이 집을 떠나갈 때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자죠. 그때 그는 하나님을 만나요. 하나님을 만나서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지었습니다. 그 베델이라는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었어요. 그 하나님의 집이라는 이 장소가요, 시간이 흘러서 북이스라엘이 여로보암 1세가 이 지역에 금송아지 우상을 세웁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지역과 그리고 베델 지역, 그리고 저 북쪽에 있는 단 지역, 그리고 길갈 지역, 이런 지역에 우상들이 많았어요. 지금 북이스라엘 왕국에 우상이 창궐했는데 그 지역이에요. 그러니 베델로 들어가지 말라, 베델을 찾지 말라 하는 것은요, 우상 섬기러 가지 말라는 거예요.
글로 들어가지 마라. 죽음의 길이다. 브엘세바로도 나가지 마라. 브엘세바도 유명한 지역이잖아요. 그 지역에도 들어가지 말라. 우상숭배하러 가지 말라. 너희들 비참하게 된다. 반드시 망한다. 6절에 그래서 다시 한번 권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으면 너희들은 반드시 산다. 하지만 너희들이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은 불로 망하게 될 것이다. 그 불들을 끌 자가 없다. 하나님의 심판의 불을 끌 자가 없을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선택하라 하시는 것이죠. 너희들이 생명의 길을 선택할 거냐, 아니면 죽음의 길을 선택할 거냐. 제발 생명의 길을 선택하라. 살 길을 선택하라. 이렇게 권면하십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선택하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합니다. 목회자로서 제가 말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또 목회자들도요, 생명의 길을 잘 선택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어려워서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것보다는 다른 걸 선택해요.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세상을 찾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그 일보다는 세상의 정보에 더 힘을 기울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맙시다. 내 상황이 악해질수록, 내가 몸이 아플수록, 또 내 상황이 어려울수록 세상을 기울이지 말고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7절부터 13절까지는요, 그들의 악한 행실을 말해요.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이런 일을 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7절에 보면 정의를 쑥으로 바꾸고 쓴 쑥으로 바꾸고 공의를 땅에 내던졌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포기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일을 찾으라, 이렇게 그들에게 권면하는 것이죠. 우상숭배하지 말고 너희들 모든 것을 만드신 그 하나님을 찾으라. 별들로 점치는 거 하지 말고 세상에 사람들이 우상으로 만들어버린 거 찾지 말고 그 모든 것을 지으신, 별들을 지으신 그 하나님을 찾으라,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은 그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자기의 성공을 위해서, 자기의 입장을 위해서 그들은 약한 자들을 그들은 압박했습니다.
9절 10절에 보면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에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니라. 10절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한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그들은요, 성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을 싫어하고 미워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기 싫어했다는 거예요. 아, 그만해, 그만 말해, 이렇게 했다는 것이에요. 뿐만 아니라 힘없는 자들도 그들은 핍박했습니다. 11절에 보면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순즉 너희가 비록 다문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다듬은 돌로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들이 가난한 자들에게 더 세금을 많이 거두고, 지금 이런 일들도 벌어지잖아요. 그리고 다듬은 돌로 좋은 집을 너희들이 지었다 하자. 그리고 너희들이 포도원을 잘 가꾼다 하자. 하지만 거기에 너희들 살지 못한다. 망한다는 거예요. 사실 이 말씀이 선포되고요, 북이스라엘은 급속히 패망합니다. 여로보암 2세가 집권하고 있는 이 시기가 지나가면 그들은 급속하게 몇십 년 만에 망해버려요. 12절 13절에 보면 너희의 허물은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안다. 나 하나님이 안다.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러한 때에 재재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아주 악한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경제적으로는 잘 살고 있다고 그들이 치지만 그들 하나님을 떠나버렸고 자기들이 경제적인 지위와 부를 위해서 악한 짓을 서슴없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돌아오라 하는 거예요. 제발 돌아오라. 마지막으로 14절 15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끝까지 하나님의 부르심이죠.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끝까지 이렇게 권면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도 그렇게 권면해요. 너희들이 살려면 선을 구하라. 내 말씀대로 살아가라. 그리고 악을 구하지 말고 나에게 돌아와라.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나에게로 돌아와라. 정의를 세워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행동과 삶을 바꾸라고 말합니다. 회개는 마음만으로 입술로만 하는 게 아니라 삶을 바꾸는 거예요. 정의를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예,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바른 선택을 하려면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 기준이 내 감정과 내 생각과 내 상황이 되면 안 돼요. 그것은 반드시 잘못된 기준입니다. 반드시 망한 길을 가요. 죽음의 길을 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른 선택을 하려면 내 감정과 내 생각과 내 상황의 기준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 기준을 갖게 되기를, 그 기준대로 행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뜻대로 나에게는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이 없지만 말씀대로 하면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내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